이곳을 덮으소서,
이곳을 만지소서, 이곳을 비추소서. 내 안에 무너졌던 모든 소망 다 회복하리니 이곳을 지나소서, 이곳을 만지소서.
이곳을 만지소서. 내 안에
죽어가는 모든 예배 다 살아나리라. 네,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아주 오랜만입니다. 이게 얼마만인지 모르겠는데, 자, 오늘 이제 벌써 어, 여러분과 저가 같이 봐야 될 말씀은 창세기 오 장이 되겠습니다. 창세기 오 장을 오늘 같이 봐야 될 차례죠. <clears throat> 네, 근데 창세기 오 장을 봐야 되는데, 오늘 그 창세기 오 장을 보고 또 설명 영상 따로 또 업로드를 하, 할 거예요. 그래서 같이 아마 지금은 이미 다 올라와 있을 텐데 이 영상을 볼 때쯤이면. 아무튼 오늘은 두 개가 올라간다. 창세기 오 장 이거 본 거랑 그 설명 영상. 자, 그럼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
자, 음악이 들리시죠? 네. 자, 음악이 들릴 거예요. 성경을 읽을 때 듣기 좋은 음악을 틀어봤습니다. 자, 창세기 오 장 같이 볼까요? 자, 아담 자손의 계보가 이러하니라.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실 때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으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셨고, 하나님은 즉 뭐, 누구와 누구를? 남자와 여자를 만드셨다. 그리고 아담이 일백삼십 세에 자기 모양 곧 자기 형상과 같은 아들을 낳아 이름을 셋이라고 하였고, 셋을 낳은 후 팔백 년을 지내며 자녀를 또 낳았는데 그가 구백삼십 세를 향수하고 죽었더라. 그래서 계속 대대손손 이렇게 낳는 거죠. 계속 물려받고 대대손손. 그래서 셋은 일백오 세에 누구를? 에노스를 낳았고, 에노스를 낳은 후 팔백칠 년을 지내서 자녀를 또 낳았는데 구백이십 세를 향수하고 죽었대요. 그래서 에노스는 구백십 세에 게난을 낳았고, 게난을 낳은 후 팔백오십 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그가 오백, 구백오 세를 향수하고 죽었더라. 게난은 칠십 세에 마할랄렐을 낳았고, 마할랄렐을 낳은 후 팔백사십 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그가 구백십 세를 향수하고 죽었더라. 마할랄렐은 육십오 세에 누구를 낳았다? 야렛을 낳았다. 그래서 야렛을 낳은 후 팔백삼십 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그가 구백오십 세를 향수하고 죽었더라. 야렛은 육백이십 세에 에녹을 낳고, 에녹을 낳은 후 팔백 년을 지내서 자녀를 낳았고 구백이십 세를 향수하고 죽었더라. 에녹은 육백오십, 육십오 세에 므두셀라를 낳았고, 므두셀라를 낳은 후 삼백 년을 하나님과 동행하며 자녀를 낳았으며 그가 삼백육십오 세를 향수하였더라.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을 했는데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심으로 세상에 있지 아니하였더라. 므두셀라는 일백팔십칠 세에 라멕을 낳았고, 라멕을 낳은 후 칠백팔십이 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그는 육백구십 세를, 아, 육십구 세를 향수하고 죽었더라. 라멕은 일백팔십이 세에 아들을 낳았고 이름을 노아라 하여 가로되 여호와께서 땅을 저주심으로 수고로이 일하는 우리를 이 아들이 안위하리라 하였더라. 라멕이 노아를 낳은 후 오백구십오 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그는 칠백칠십칠 세를 향수하고 죽었더라. 노아가 오백 세 된 후에 셈과 함과 야벳을 낳았더라. 아멘. 자, 여기까지 창세기 오 장이었습니다.